이번 주에 고등학교 이 학년, 중학교 삼 학년, 초등학교 일, 이 학년 유치원생이 등교 수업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다음 달 팔 일까지 모든 초중고 학생들이 등교 수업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등교 수업 학생들의 생활 방역 관리 성패 여부와, 여부에 따라서 일 차 코로나 파동 극복과 새로운 일상생활로의 복귀 여부가 분기점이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우리는 지난 총선 때 선거 방역의 성공 사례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때와 같은 간절한 마음이라면 학교 방역 성공 사례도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학교는 학생 안전 우선의 신속한 대응 태세를 갖추어야 하며 당국은 학생들과 코로나가 연결되는 고리 차단을 위해서 최우선적으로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특히 입시생들에게나 코로나 감염은 정말 치명적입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 모두의 소중한 일상을 지켜내기 위해서 나 자신의 일상을 조금씩 양보하는 마음으로 우리 학생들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엊그저께 뉴스에 보니까 학교가 아니고 검정고시를 보는 사람들이 이미 검정고시를 봤습니다. 금년에 입학을 하려면 검정고시를 반드시 거쳐야 되기 때문에 예, 그런 분들의 마음을 헤아린다면은 우리가 생활 방역에서 학생들이 피해가 가지 않도록 특별히 자제하는 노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국가재정전략회의가 대통령 주재로 청와대에서 할 예정입니다. 당에서도 저와 원내대표, 정책의장이 참여할 예정입니다. 예, 코로나 팬데믹을 맞아 각국의 재정 역할을 극, 극대시키고 있는데 우리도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예, 그동안에 국가 채무 비율에 관해서 많은 얘기가 있었는데 국가 채무 비율은 입체적으로 종합적으로 생각을 해야지 단순히 그 수치 하나만 가지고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세계 경제가 전반적으로 예, 초기에는 플러스 삼 퍼센트 성장을 전망했었는데 지금에 와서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 경기가 하강할 것으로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는 수출 의존도가 높은 나라라서 세계 경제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 내려가면은 우리 수출은 그에 따라서 자연히 제약을 받게 되는 그런 취약한 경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수 경제를 활발하게 진작시키지 않으면은 전체적인 지디피 생산량이 그 성장하는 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억지로 수출을 하기보다는 내수를 진작시키는 일이 매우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디피의 총량이 줄어들지 않아야 국가 채무 비율도 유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 채무 비율은 고정되어 있는데 지디피 총량이 줄면은 국가 채무 비율은 더 상승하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그런 입체적인 판단을 잘 해서 국가 재정 전략을 잘 세워야 됩니다. 저도 오늘 청와대에 가서 예, 그런 관점에서 좀 대통령께 말씀도 드리고 오신 분들에게 좀 더 우리 경제를 입체적으로 이 역동적으로 좀 생각하자는 그런 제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이 이십일 대 임기 시작일입니다. 예, 여기는 거의 대부분이 당선되신 분들이기 때문에 저만 빼놓고 다 참석을 하시는 것 같은데, 예, 이십일 대 국회는 정말로 중요한 국회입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새로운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 일하는 국회를 잘 만들어 나가는 첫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여야 간의 협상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걸로 아는데, 어, 협상에서 할 게 있고 그 국회 규정에 따라서 할 게 있고 좀 그 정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동안에는 국회 규정이 있는데도 다 모든 걸 협상을 통해 가지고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국회의 그 규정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합의된 거기 때문에 규정으로 성문화된 겁니다. 그래서 국회 규정은 규정대로 따르고 또 정무적으로나 정치적으로 협상할 것은 또 협상을 하는 그런 그 이십일 대 국회가 되도록 원내대표단에서 좀 협상과 이 국회 규정 이 부분을 종합적으로 잘 판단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